들어와봐. 에코는 그 구조적으로 사일러스를 이길 수 있는 스킬 메커니즘이 아니에요. 그냥 W 한 방이면 체력이 쭉 차기 때문에. 루덴 가야겠다. 아 뭐야, 한 번 더 하자고? 사일러스를 이길 수 있는 스킬 메커니즘이 아니에요. 메자이 찢었습니다. 개이득이죠. 이거는 개이득이에요 진짜로. 이거 <laughs> 메자이 찢었어요. 메자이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너 이길 것 같아?
당했습니다.
사일러스를 이길 수 있는 스킬 메커니즘이 아니에요. 메자이 찢었습니다. 개이득이죠. 너 이길 것 같아? 아니 씨, 뭐 이렇게 세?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땡겨. 와우, 블리츠. 꿀꺽? 궁 쓰겠죠? 나도 궁 써요. 야야야!
야이 개새끼야! 괜찮아요. 저는 승리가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아무렇지도 않습니다. 뭐 pentakill 한다고 뭐 점수 더 줍니까? 야이 개! 재워!
적 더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자, 일단 아래쪽에서 싸우면은 무조건 좋은 게 이게 레오나가 있어가지고 레오나 대 소라카니까 가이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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
그림자의 숨이 내 손바닥 안에 숨쉬듯
연막이 빠졌구만. No. 저 리신이 잘했으면 나 킬각이었는데 잘 못하는구만.
살아남은 자만이
적에게 당했습니다.
잡아 잡아! 노플! 아니 뭐야!
이 파괴되었습니다.
자, 기회였는데. Oh my god, 너무 아프고. 아, 텔 탔는데 너무 멀어. 기다려봐. 천천히. 대박. 쉣! 브라보. 이거는 뭐 텔포는 거의 용기 텔이었는데? 뒤에 우리 팀이 텔포를 하나 오길래 앞쪽에서 걸었는데 아마 마오카이가 점멸 W 한 다음에 사미라가 따다당 한 다음에 패시브 쌓은 다음에 내가 들어갔는데 그때 애들이 나한테 다 와가지고 3인 airborne 그런 식으로 된 거예요. 아, 뭐야.
뭐야? 미쳤어? 슬로우. 슬로우. 일단 CS 하나 먹고. 아, 못 잡냐?
흔들리지 말아요.
잡은 것 같은데? 못 잡았어?
평화가 함께하시.
에반데. 전령 깔 전령. 아, 궁! 궁! 지금 쓰면 되잖아, 지금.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적 더블 킬.
아, 텔 차이 진짜. 아. 이 쿵으로다가 그냥 다 녹여버리고. 아, 근데 이게 녹턴이 푸시를 다 해버렸네. 이럴 때 그냥 지나갑니다. 그냥 지나가요. 왜냐면 카서스는 풀 캠프 합니다. 듀브님 고맙습니다. 5개월 구독.
눈 뜨려면 우선 꼭 감아야.
자, 요렇게 한 다음에 여기를 털어주면은요, 지금 카서스는 아마 지금쯤 왔을 겁니다. 지금쯤 올 거예요. 존내 때려줘요.
문 여는 법을 배우기 전까진 숲에 남아있을래.
자, 요 상태에서 얘는 여기를 포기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서 알짱거리고 있겠죠? 맞죠? 여기서 이제 이쿵 한 다음에 평타 Q 하면 끝! 요런 식으로 정글을 날로 먹으면 됩니다, 여러분들. 별거 없어요. 아, 안 되지. 나는 7연패 밥신. 나는 너무 높은 데서 놀다 왔어. 너네랑은 갭이야. 갭이 달라. 어? 클래스가 달라, 클래스가. 갭이 느껴지니? 어? 이게 너와 나의 갭이야. 너네는 현지인, 나는 위쪽 물 먹고 온 운 없는, 팀운 없는 마스터 정글러. 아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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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여기냐? 아씨.
엠비션님이 머리 고개를 다른 사람 두 명이 동시에 들고 있어요.
나이스 샷! 와, 얘도 물매 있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아군이
고치 피하면서 두 놈각, 한 발에 두 놈각. 좋았어요. 뭐 별거 아니에요. 릴리아가 사기예요. 제가 잘하는 게 아닙니다.